안녕하세요. 지케이싱크 분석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현재 지케이싱크의 차트를 보시면 최근에 주가가 700% 넘게 주가 슈팅이 나왔다 지금 이제 눌러주는 자리가 나와주고 있어요. 지금 지케이싱크 주가 변동성이 크게 나타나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왜 이런 변동성이 나타나는지 모르는 채 대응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셔서 오늘 영상을 준비해보게 되었습니다. 자, 지금 지케이싱크 같은 경우는 재단 측에서 주요 이벤트를 발표하면서 조만간 시세가 크게 터질 거고 지금 눈치 빠른 고래들이 매집을 하면서 물량을 모으고 있어요. 지금부터 우리도 준비를 해야 됩니다. 지금 지케이싱크 재단 지갑 주소를 들어가 보시면 약 349만 개의 토큰을 보유하고 있는 것이 확인이 되고 있고 최근에 주가 슈팅이 나왔을 때도 이 물량들을 하나도 매도하지 않았어요. 이 말인즉슨 그 가격보다 주가를 더 올리겠다라는 소리겠죠. 지금 현재 지케이싱크 재단 지갑 주소에서 이 물량들을 빠르게 거래소로 이동시키고 있고 보시면 가장 최근인 5분 전에도 많은 물량들이 이동이 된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지금 이동시키고 있는 이유가 지금 재단 측에서 매각 일정을 공개했는데 이번에 정말 많은 물량이 매각이 될 거라서 변동성이 크게 나타날 겁니다. 자, 그래서 매각 기간 동안 주가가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 말씀해 드려볼 텐데요. 재단은 토큰을 비싼 가격에서 정리하기 위해 매각 기간 동안 주가를 올립니다. 보통 평균적으로는 500% 정도 상승 만들어내는데 지케이싱크는 좀 예외적인 게 전체 물량의 10%가 넘어가는 상당히 많은 물량이 매각이 될 거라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크게 주가 펌핑이 나타날 거예요. 그런데 이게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니라 주가를 흔들면서 올릴 건데요. 예를 들어 바운스 토큰 차트 보시면 지난 매각 기간 동안 한 달 만에 무려 900%가 넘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그냥 상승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중간중간 흔들면서 이렇게 올리는데요. 많은 분들이 하시는 실수가 이런 흔드는 자리에서 물량을 매도하시는데 이때 매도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언제 하셔야 되냐면 바로 이 매각 일정에 맞춰서 재단 목표가에 재단과 함께 같이 매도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상당히 중요한데요. 이 재단이 목표가에 도달을 하게 되면 바로 매각을 하거든요. 이 매각을 하는 순간 주가가 대폭락으로 빠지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홀딩만 하시다가는 오히려 자칫하다가 큰 손해를 보실 수 있어요. 바운스 토큰도 매각일이 지나자마자 이틀 만에 90%가 넘게 폭락을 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빨리 매도하시면 이 수익을 다 챙길 수 없고 또 홀딩만 하시다가는 자칫하다가 큰 손해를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이 매도 타이밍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가장 최적의 매도 타이밍이 바로 이 매각 일정에 재단 목표가에 맞춰서 재단과 함께 같이 매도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각 일정과 재단 목표가를 알고 대응을 하셔야 되시고 이 정보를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케이싱크는 제가 운영진으로 활동하고 있어서 이 정보를 재단과 직접 컨택해서 받았습니다. 다만 영상에서 공개가 어려운 점이 제가 저번에 이 정보를 영상에서 공개했더니 다른 유튜버들이 이걸 가지고 제 구독자님들께 금전을 요구하고 가입을 권유하는 여러 문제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고민을 하다가 개인 번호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010-5830-5107로 문자로 싱크라고 남기시면 토큰 매각 일정과 최종 목표가와 최저점 매수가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저는 절대 금전 요구나 가입권이 없이 100% 무료로 정보만 깔끔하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요청하셔서 대응 잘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최종 목표가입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최종 목표가에는 반드시 예약 매도하셔서 대응을 하셔야지 안정적으로 수익 보실 수 있으니까 꼭 명심하시고요. 여러분들께서 빠른 대응하실 수 있도록 문자 남기시면 자동 문자 발송 시스템에 의해서 그 즉시 정보만 깔끔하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요청하셔서 대응 잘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에서 엄청난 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소액을 투자해서 단기간 큰 수익을 내는 코인 신흥부자들이 탄생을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시바이누를 단돈 900만 원을 투자해서 400일 만에 7조 원이 된 거부가 나타났고요. 400만 원치를 투자해서 1년 만에 2조 8천억 원이 만들어지고 오징어 게임 암호화폐는 등장하자마자 24시간 만에 2400% 넘게 폭등하는 등 지금 이런 식으로 신흥부자들이 탄생하는 코인 시장은 기회의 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모든 코인들이 다 기회는 아닙니다. 이미 오를 대로 오른 코인들은 이미 다 끝났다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아직 시작도 하지 않은 코인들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데, 자, 그럼 그런 알짜배기 코인들을 어떻게 여러분들이 선점할 수 있는지, 자, 그 방법을 좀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자, 우선 알짜배기 코인들을 아는 방법 첫 번째는 먼저 상장 예정이 되어 있는 코인을 보셔야 됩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이 종목은요, 코인베이스나 아니면 BX 등 다양한 거래소들에 상장은 되어 있지만 아직 국내와 OKX, 바이낸스에는 상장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코인은요, 상장이 되면 될수록 이 희소성이 떨어지면서 그 상승의 폭이 떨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상장이 많이 예정이 되어 있는 종목을 미리 지금부터 선점을 하신다면 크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오늘 알려드릴 이 종목, 세력 매집 물량이 어마무시하게 들어왔는데요. 자, 지난 3년 동안 세력들이 매집한 물량이 무려 10조 원에 달하고요. 계속해서 지금도 주가가 해모하는 와중에 세력들은 바닥에서 물량을 모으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세력 물량이 많이 들어온 만큼 한번 올라가기 시작하면 최소 5000% 이상 단기 폭등이 이미 확정이 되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시가총액이 가벼운 종목을 고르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 저스트코인은 시가총액이 1,000억 원 미만인데요. 이 종목의 세력 매집이 포착이 되자마자 한 달 만에 500%가 넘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시가총액이 가벼운 종목들을 단기간 주가가 급등하는 현상을 보이고요. 오늘 알려드릴 종목도 시가총액이 가볍기 때문에 한번 쏘기 시작하면 미친 듯한 상승을 만들어낼 종목입니다. 그래서 코인 시장은 신흥부자가 탄생하는 기회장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이 종목을 빠르게 선점하신다면 여러분들도 그 기회를 잡으시는 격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이 종목 정리를 하자면 국내뿐만이 아니라 바이낸스 OKX까지도 상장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상장할 때마다 큰 폭등을 만들어낼 거고요. 세력 매집 물량이 무려 3년 동안 10조 원이나 들어온 상황이기 때문에 당장 다음 주에 주가가 올라가도 이상하지가 않습니다. 게다가 시가총액이 가벼운 종목이다 보니까 한번 올라가기 시작하면 정말 가볍게 날아갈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은요, 제가 어렵게 찾은 만큼 여러분들께 책임지고 알려드리기 위해서 따로 개인 번호를 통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010-5830-5107로 문자로 기회라고 남기시면 제가 이 종목의 이름과 그리고 저점 잡아드리면서 최종 목표가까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만나셨다라는 것 자체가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왔다라는 거고, 이 기회를 잡고 안 잡고는 여러분들의 몫에 달려있지만 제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 절대 손실보지 않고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해드릴 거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와 함께 하실 분들은 제 개인 번호 010-5830-5107로 문자로 기회라고 남기시면 종목 이름과 저점 그리고 목표가 깔끔하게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와 계속해서 소통을 하면서 이 급등주 정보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100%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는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한 이 소통방의 입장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이름 받는 것과 그리고 소통방 함께 하시는 건 전부 다 100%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무료로 도움 받는 대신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정보 공유 받으셔서 큰 수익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